안녕하세요, 도선생입니다. 무더운 여름 숨이 탁탁 막히시죠? 오늘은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는 기능템, 작지만 강력한 휴대용 선풍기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 바로 크레모아 클립 팬. 선풍기의 시작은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발명가가 모터로 날개를 돌리는 전기 선풍기를 만든 것이 최초라고 합니다. 초기에는요, 탁상용보다 벽걸이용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전기 코드가 짧기도 하고요, 손이 닿으면 위험하니까 아이들 손이 닿지 않게 벽에 달아놨다고 하는군요. 한국에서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가정용 전기가 보급되면서 선풍기가 본격 대중화됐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얘기 들으셨던 거 기억나세요? 밤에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 사실은요, 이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전기절약 캠페인에서 만들어진 괴담이라고 합니다. 재밌는 사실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은 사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 버튼을요, 이 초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이후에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초간 길게 누르면 전원은 off! 고효율 모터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풍속을 조절해 주거든요. 아주 강력한 바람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배터리인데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대용량입니다. 한 번 충전하면 최대 열일곱 시간까지 하루 종일 끄떡이 없습니다. 유에스비-C 타입으로 케이블 연결하면 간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충전 중에는 사용이 가능해서요. 이렇게 세워놓고 탁상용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와, 너무 더운 여름에는요, 에어컨 때문에 냉방병도 있잖아요. 선풍기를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제공되는 넥 스트랩이나 제품의 벨트 클립을 활용하면요, 손을 대지 않고도 시원함을 즐길 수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무더운 여름 야외 활동에 최적화됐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크레모아 클립팬은 매립형 설계라서 머리카락이나 손가락에 끼일 걱정이 없어요. 특히 머리 긴 분들, 아이들과 함께 쓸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진짜 세심한 배려죠. 아, 다들 해보셨죠? 선풍기 앞에서 아 하고 소리를 내면 목소리가 떨리거나 변하는 것처럼 들리는 이유가 선풍기 날개 회전으로 의해서 발생하는 공기의 진동 때문인데요. 선풍기 날개가 회전하면서 주변의 공기를 밀어내고 이 공기의 진동이 목소리하고 합쳐지면서 특유의 떨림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아, 그거 아세요? 선풍기가 영어로 팬이잖아요. 이 팬이란 영어의 뜻은 특정 분야에 열광적으로 열정을 보이는 사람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바람의 진심인 기계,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은 거 아니었을까요?
전기 선풍기가 발명된 지 벌써 백 년도 넘었는데요. 이제는 실용성과 감성까지 바람에 실어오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넥 스트랩 걸고 탁! 두 손 자유롭게, 시원함은 내 곁에. 올여름 야외 활동이 많으시면 크레모아 클립 팬 하나 어떠세요? 끝! 아우, 이건 머리 큰 사람용 없어?